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10절 말씀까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338쪽입니다. 338쪽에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10절 말씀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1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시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이것을 하기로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아멘. 전 세계에서 가장 어려운 극한 직업이 뭐냐? 누가 그러더라고요. 대한민국 대통령이라고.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들의 끝이 좋지 않았습니다. 탄핵 파면은 물론이거니와 투옥, 또 가족들도 그렇고, 또 심지어 또 돌아가신 분도 있고, 이런 불행한 역사가 반복된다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반복되면 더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역사로부터 우리가 교훈을 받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거듭되어 일어날수록 우리 모두에게 더 큰 아픔과 상처를 남기게 되어 있죠. 전에 일어났던 것이 다시 일어난다면 그것은 똑같은 것이 아니라 그 혼란은 훨씬 더 가중되는 것이고 또 더 국민들의 낙담과 실망은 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일들은 우리가 나라 전체가 시험에 드는 일이기 때문에 다시는 발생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힘들어하고 또 우리 믿는 사람들조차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에 따라서 마음이 갈리거나 어찌할 줄 모르는 일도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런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그러면 성경은 우리에게 아주 간략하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기도하라.
아, 또 그 얘기야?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아, 그리고 기도하는 게 도대체 무슨 소용인데? 이런 이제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라는 말은 너무 익숙하고 여기저기에나 다 사용되는 말이기 때문에 그것이 좀 식상하게 들리죠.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고자 할 때에, 어려운 문제를 극복하고자 할 때, 시험에 들어서 그것을 이겨내고자 할 때에 기도하라는 말이 크게 다가오지 않을 수도 있고 굉장히 비현실적으로 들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도는 단순히 현실을 도피하거나 현실을 외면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고 있는 요식행위나 혹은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는 아주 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우리 안에 개입하셔서 그 문제의 길을 해결할 길을 보여주시고 나아갈 길을 알려주시기를, 하나님이 배후에서 역사하시기를 간청하는 것이 기도기 때문에 가장 빠르고도 확실한 은혜의 수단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면, 내가 누구를 위해 기도하면 그 기도의 대상자에게도 유익이 되겠지만, 그러나 막상 기도하는 나에게도 굉장히 큰 유익이 있는 은혜로운 방법이 바로 기도라는 것이죠. 만일 우리가 기도무용론 혹은 기도무능론, 기도해봤자 무슨 소용이야, 혹은 기도해봤자 무슨 일이 일어나겠어, 이런 마음을 갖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신앙생활을 한다면 우리는 어떤 일이 발생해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없을 것입니다. 또 하나님이 또 신속히 우리의 삶에 들어오셔서 개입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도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지 못할 거예요. 이런 여러 가지를 보더라도 기도는 하나님의 백성들, 즉 교회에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 그러므로 사단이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하는 가장 효과적인 탁월한 무기는 뭐냐면 바로 기도무용론입니다. 식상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를 생각하고 우리 민족을 생각하고 다 여러모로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장 지금 집중적으로 먼저 해야 될 일이 바로 뭐라고요? 기도다라는 거죠. 이럴 때도 기도하지 않으면 그냥 진짜 진단하면 그건 영적으로 죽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공동체가 위태로운데도 내가 깨어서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야말로 예수님 말씀처럼 잠자고 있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국론이 분열되고 교회가 신뢰를 잃고 백성들의 마음이 서로 갈등하고 격화되고 있는 상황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첫 번째로 무엇을 위해 또는 누구를 위해 기도해야 되냐 그러면 오늘 말씀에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자들을 위해서 하라라고 하십니다. 사도 바울의 권면이죠. 뭐가 이쁘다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까? <laughs> 여러분, 기도하는 게 쉽습니까? 기도하는 게 쉬워요? 손 들어보세요. 기도가 참 쉽다. 떨어지는 뭐 감나무 밑에 입 벌리고 있는 거랑 똑같다. 누워서 떡 먹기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기도 참 어렵습니다. 기도는 마음을 다하는 일이요, 또 힘을 다하는 일이기 때문에, 믿음을 다하는 일이기 때문에 기도의 자리로 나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일인데 도대체 세상의 통치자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뭐가 지금 이뻐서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됩니까? 이 지경이 된 것이 우리 생각에 니네들 때문이다. 어? 그렇게 생각하기 우리가 쉽지 않습니까? 우리 사회에서 가장 신뢰도가 낮은 분야가 어디예요? 정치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이 권력을 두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국민들 생각하지 않고 싸우기만 하는 그런 모습 볼 때, 일하지 않는 모습을 볼 때 얼마나 실망스러웠어요. 국민들이 안중에나 있는 것인지. 에? 그런데 뭐가 이쁘다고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것도 첫째로 말이죠. 그걸 오늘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래야 되는지. 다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마음으로는 그렇지 못할 수 있어도, 그러나 사도의 권면을 받아서 오늘 우리가 누구를 위해 먼저 가장 우선적으로 왜 기도해야 되는지 대해서 살펴보면서 우리가 좀 이 시대에 깨어있는 기도자로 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통치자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하셨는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인가? 오늘 말씀해 보니까 왜 그렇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냐 하면, 첫 번째로 하나님은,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럴 때에 하나님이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 위해서 첫 번째로 너희들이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느냐? 통치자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잘 와닿아야 되는 것이죠. 보통 우리는 기도할 때, 특히 누군가가 구원받기를 원할 때 우리가 가장 먼저 기도하게 되는 사람은 누굽니까? 그렇죠. 우리 가족이죠. 내 사랑하는 가족들, 형제요, 자매들, 배우자, 자녀, 친척, 가까운 이웃, 친구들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예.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냐면은 통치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내가 구원을 위해 기도하기에 가장 거리가 먼 사람부터 먼저 기도하라는 의미인데, 특히 이제 이 사도의 권면이 굉장한 큰 의미가 있는 것은요, 당시에 이 나라, 지금 바울 사도가 선교하고 있는 이 온 세계를 다스리고 있는 통치자가 누굽니까? 로마의 황제가 아니겠습니까? 특히 에베소에서 이 디모데 전서를 기록할 때에 그때의 통치자는 우리가 잘 이름을 알고 있는 네로 황제였습니다. 네로 황제. 세계사를 보면 처음에는 되게 초기에는 통치를 잘한 것 같아요. 그러나 중기 말기로 갈수록 이 사람은 굉장한 폭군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폭정을 한 사람이죠. 그리고 자기의 정치적인 정적들을 제거한 사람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교회를 엄청나게 핍박했어요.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콜로세움 같은 곳에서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죽이고 태우고 했던 사람, 바로 이 황제, 네로 황제가 다스리던 그 시절에 바울 사도가 누구를 위해서 먼저 기도하라고요? 네, 통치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네로 황제를 위해서 기도하라. 황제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가 이 권면을 들을 때 마음으로 와 닿겠냐고요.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우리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인정할 수 없는 권력을 가진 사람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기도할 수 있겠는가. 이건 분명히 뭐 한 나라의 통치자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 조금 우리가 확장한다면 내가 구원받기를 기도할 수 없는 사람, 너무 미워서, 너무 싫어서, 나를 너무 괴롭혀서, 나를 너무 힘들게 해서 그렇게 할 수 없는 사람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라고 하시니까 참 권면받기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 이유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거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우일의 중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따라해보세요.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속전으로 주셨다. 그 두 가지 사실 때문에 우리가 가장 미워하거나 가장 싫어하거나 나에게 가장 고통을 주는 자이거나 내가 인정할 수 없는 자를 위해서도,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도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그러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예외가 없이 단호합니다. 사실 이 일에 가장 잘 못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이 바울 사도였어요. 그는 자기가 싫어하거나 자기가 미워하거나 자기가 동의할 수 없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죽이는 사람이 아니었습니까? 그가 유대교의 바리새인으로 열심히 있을 때에 예수, 나사렛 예수를 믿는 이단들을 투옥하고 체포하고 죽이지 않았습니까? 그 일에 앞장섰던 사람이에요. 유대교에 열심히 있어서 자기 민족을 사랑하고 유대인들의 선택받은 유대인들을 다른 어떤 민족보다도 귀히 여기는 사람이었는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를 원하시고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속전으로 주셨는데, 근데 나까지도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삼으셨다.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는 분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방인을 위한 사도, 이방인들의 통치자들 뿐만 아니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자기가 그토록 미워했던 이방인들을 구원에 이르도록 먼저 찾아가고 섬기고 기도하고 선교해야 될 사람으로, 그 사도로 자기를 삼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고 계신지 잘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입니다. 우리가 좀 싫어도 마음에 들지 않아도요, 하나님의 생각과 뜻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수용하면 우리에게 생각지도 못했던 이런 놀라운 부르심과 삶들이 우리에게 허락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없었던 것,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잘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 아들이 이제 한국에 와서 군복무하러 왔는데 사회복무요원을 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나이가 이제 18세니까 잘 어디에도 안 되더라고요. 자꾸 떨어져요. 붙질 않아서. 그래서 제가 야, 긴급 소집 해제를 넣자, 요청을. 아무데나 보내주세요. 선택하지 말고 아무데나 우리를 그냥 빨리만 보내달라고 넣자라고 해서 넣었거든요. 근데 저희 아들이 그러더라고요. 아빠, 어디 저기 그 애들만 없는 데 갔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니까 저 애들이 너무 너무 진짜 싫어요. 자기 애들을 보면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대. 감당이 안 돼. 그러고 보니까 선교지에서도요, 제가 사역할 때 가끔 저희 자녀들을 데려갈 때 있거든요. 근데 우리 아들놈은 애들 있는 곳에 절대 안 가요. 아, 싫어요. 가서 아, 싫다고. 뭐, 딸은 잘 가는데 아들은 안 가요. 그럴 때마다 제가 농담으로 천국은 이런 자들의 것이니라 내가 맨날 그랬거든요. 어린아이의 것이니라 맨날 그랬는데 아, 싫다고 막 그랬는데 세상에 딱 됐는데 긴급 소집을 요청이 됐는데 학교에 유치원이 됐는데 거기서도 이제 그 자폐 아동을 담당하게 된 거예요. 또 주의력 결핍이 있는 아동들 있잖아. 걔네들을 전담하게 된 거예요. 집 가까이에. 남들이 그랬어요. 너 장군의 아들이냐? 신의 아들이냐? 백도 없는데 어떻게 그렇게 집에서 걸어서 아침에 나가면 3분 후에 도착해요. 어떻게 그런 대로 됐냐고 막 그런데 자기는 너무 힘든 거예요. 자기는 감사한 마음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자기가 하기 싫은 게 맡게 된 거죠. 처음에 되게 힘들어하더라고요. 근데 좀 21개월을 하다 갔잖아요. 그죠? 시간이 지났는데 지나면서 아이가 참 애들을 많이 사랑하게 됐다는 걸 자기가 느꼈다고 한번 이야기하더라고요. 그 아이들 대소변 닦아주고 그 아이들 돌봐주고 밥 먹여 떠먹여주고 괴성 지르는 아이들 안고 막 하고 이러면서 자기가 아이들을 정말 사랑하게 됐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그랬죠. 천국은 그런 자의 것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배우게 되겠습니까? 어떻게 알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보다도 훨씬 더 사랑이 많으시고 인자와 자비가 많으신 분입니다. 그분은 거듭 말하지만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만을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원수 될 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찾아오지 않으셨습니까? 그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조금만 이해한다면 우리가 좀 마음을 좀 넓게 써야 돼요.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과 사귐이 있는 사람들과만 잘 지내면 무슨 상이 있겠느냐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비춰보아 물론 나라의 통치자들과 높은 자들, 우리와 크게 상관이 없을 자들을 위해서 생각한다면 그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겠지만 좀 더 확장한다면 내가 기도하기 싫은 사람 있잖아요. 도구해주기 싫은 사람들, 내 인생에서 나에게 큰 상처를 준 사람들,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 미워하는 사람들, 멀리만은 있지 않아요. 그죠? 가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먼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일에 가장 모범을 보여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이니까 원수를 사랑하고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건데 말뿐이셨으면 그것이 우리에게 감동이 됐을 리가 없죠. 그러나 그는 실제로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십자가상에서도 그를 못 박는 자고 조롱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그와 같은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았다는 것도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런 일이 쉽지 않다고 이야기해요. 특히 이제 교회 대표 기도를 하는 당시의 고린도 교회에서 남자들을 향하여 바울 사도가 얘기하기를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라. 교회의 기도는 그래야 되죠. 당시에 로마의 황제와 권력을 가진 사람들을 위해서 교회에서 공예배 때 기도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그죠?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그들의 모든 사회적인 지위를 박탈하고 그러는 가해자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일에 분노가 있고 심지어는 갈등도 있고 다툼도 있었다는 거예요, 교회 내에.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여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라 하신 줄을 믿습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내가 가장 기도 안 하고 싶은 사람을 위해서 가장 먼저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우리가 기도하기 싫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두 번째로 우리의 경건과 평안한 삶을 위해서 그리하라 하셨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의 경건과 평안한 삶을 위해서 하라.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 이런 얘기죠. 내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기도의 대상자는 내가 아니고 다른 사람인데 막상 기도하는 내가 유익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내가 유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왜 그러냐? 특별히 우리는 왜 우리가 기도하고 싶지 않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느냐? 그러면 그 사람들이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삶의 영향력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통치자가 마음에 들지 않고 내 위에 있는 상사나 나를 주관할 수 있는 자리에 있는 사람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사람의 권세가 권력이 결정권이 갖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삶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라의 통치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이유는 무엇입니까? 나라의 통치자가 무엇을 결정하느냐에 따라서 나라의 상황과 운명이 좌지우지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뽑든 남 뽑든 일단 되면은 뭐 해야 돼요? 위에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 속에서 조금이라도 선한 통치를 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궁극적인 통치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사람 통치자를 보고 실망하는 게 당연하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지 않았습니까? 우리에게 다른 주가 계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없습니다. 그러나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났기 때문에 위하여 기도할 책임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만일 우리가 미워하거나 좋아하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생각해 볼 필요도 없어요. 아마 우리가 경험하는 일이 있을 거예요. 특별히 내게 영향력을 많이 주는 사람일수록 그 사람을 내가 관계가 깨졌다면, 그 사람하고, 그 사람이 나를 괴롭힌다면, 그 사람 때문에 내가 힘들다면 더 기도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내 삶이 다 파탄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워하고 분노하고 그럼 믿음이 흔들리겠죠? 화난 마음으로 여러분 기도가 잘 나오시겠습니까? 열받았는데 기도가 나와요? 폭포수같이 은혜가 터져요? 안 되잖아요. 낙담하고 실망한 마음에 고요한 마음이 생기지 않고 마음에 평안한 마음이 생기지 않지 않습니까? 남을 미워하다가 내가 지옥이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마음에서부터 천국을 이루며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삶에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근데 누군가를 미워하면, 증오하면 내 마음이 지옥이 돼요. 틀림없습니다. 네. 저도 그랬어요. 저도 뭐 같이 일하는 사람 중에 저한테 아주 큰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너무 미웠어요. 하는 짓이, 그 말하는 뻔세가 이렇게 입을 어떻게 좀 이렇게 그 스탬플러로 다 찝고 싶더라고. 어? 누가 가서 와서 좀 줘봐갔으면 좋겠어요. 살다 보면 그런 사람 있지 않습니까? 내가 꼭 잘못해서 다른 사람이 나를 미워합니까? 내가 잘해도 그냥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기 마련이고 원수 같은 사람도 생기기 마련이죠. 어떻게 안 그러겠습니까? 근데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을 증오하고 미워하면 내 마음도 평안이 없어요. 마태복음 5장 22절 말씀에 형제에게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그 다음에 형제에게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예수님의 말씀이. 그렇죠? 누군가를 미워하고 욕하고 저주하면 내 마음도 지옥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경건할 수가 없죠. 오늘 말씀에도 보면 여자들아 그러면서 외모로 단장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경건하라고 하시는데, 경건이라는 것이 마음은 지옥인데 겉을만 예쁘게 꾸민다고 그게 경건함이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사두개인들에 대해서 그들을 지적하실 때에 회칠한 무덤 같다 그러셨잖아요. 무덤의 겉을 예쁘게 꾸민다고, 아름답게 장식한다고 그 안에 있는 죽음과 사망이 미화될 수 있겠습니까? 감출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진정한 경건은 내면에서부터 우러러 나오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려면 내 마음에 천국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가 바로 선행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 그 기도가 상대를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상대를 바꾸기 전에 먼저 나의 마음을, 내 마음을 고요하고 평안하게 하는 은혜의 통로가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기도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이룰 수 있고 우리의 삶에 선을 행하는 삶도 가능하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내가 미워하는 사람을 위해서 먼저 기도할 수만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내 스스로의 인격이나 내 의지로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나는 못하는데, 그런데 생각해야 돼요. 근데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고 예수님은 저 사람을 위하여도 자기를 내어주셨는데 나는 기도라도 해야지.
아멘. 나는 기도라도 해야지. 그것이 저를 위한 것이기도 하거니와 나를 위한 것이기도 하다. 이렇게 여기시고 하나님 앞에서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주시는 경건함과 단정함과 고요함과 평안함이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을 생각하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주의 뜻은 분명히 아나 우리가 실천할 수 없는 우리의 연약함을 많이 깨닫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언제나 우리를 격려하시고 우리가 말씀 붙잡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성령을 의지하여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갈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없을 때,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하지 못할 때 하나님 생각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우리에게 복 주시려, 우리에게 천국을 이루어 주시려, 우리의 고요함과 평안함을 위하여 기도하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입을 열어 마음을 열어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같은 일들이 우리의 삶에 있는 많은 갈등과 아픔과 미움과 증오와 혐오를 물러갈 수 있게 하실 줄 믿사오니 이 땅에 있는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들로부터 그 마음 가지고 기도하게 하여 주심으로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온 나라가 다시금 평안해지는 큰 은혜가 있도록 깨어 기도하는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